모르는 것이 없어질 때까지 반복하고 또 반복하는 불평제로 시간입니다.
강사님, 이번 시간에 제가 할 과제는 무엇인가요?
스마트폰의 경쟁사 비교 분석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불평이 없을 때까지 재미있게 도전하는 불평제로 출발합니다.
최신 핸드폰 기종을 보며 무언가 열심히 적고 있는데요. 소연 씨가 무엇을 하는 건가요?
소연 씨가 하고 있는 작업은 기존에 나와 있는 경쟁사 제품이 있잖아요. 그 제품들을 세부적으로 사이즈가 어떻고 무게나 색상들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지 그런 상세 스펙들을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스펙이라고 하면 외관 분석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외관 분석도 포함되고 이제 기능적인 부분도 포함이 되고, 네, 어떤 기능이 있느냐에 따라서 제품의 외관에 예를 들어서 스피커가 상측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또는 사이드 쪽으로 빠질 수도 있고, 또는 이제 무게라든가 또는 크기, 그 사이즈 이제 전체적인 이제 큰 틀의 이제 스펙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세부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자료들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어느 부분에 가장 초점을 맞춰보는 게 좋을까요?
우선적으로 제품 디자이너가 고려해야 될 부분은 이제 외관을 기준으로 볼 때는 컬러하고 재질하고 finishing 부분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스펙적인, 그러니까 기능적인 부분하고 결부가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더 면밀하게 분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전체적인 유사 제품이나 큰 틀에서 다양한 제품들을 분석한 게 아니라 실제 핵심 경쟁사 제품을 분석을 해봤잖아요.
네네.
어땠어요?
아, 이렇게 각 회사들의 그 알려진 정보들을 이렇게 모아서 찾아보니까 그나마 좀 수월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이게 기존에 나와 있는 스펙들이 있어서 정리하기는 쉬울 텐데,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기존에 뭐 칼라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분석이 잘 돼 있는데, 그 재질에 대한 분석이 좀 더 디테일하게 나와줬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그 부분이 지금 빠졌고요.
네. 네. 음. 아, 재질 부분이요? 네.
그 재질이 분석이 되면 그 다음에 finishing이 어떻게 됐는지까지 분석이 나와주면 좀 더 좋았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군요.
핵심 경쟁사 제품은 어떤 재질을 썼는지 또는 어떤 finishing 방법을 썼는지 그런 세부적인 것까지 나중에는 좀 더 보완을 하면 핵심 경쟁사 제품이 아, 이렇게 어떤 재질로 어떤 마감 처리를 했고 어떤 기능을 갖고 있구나 라는 그런 게 한눈에 볼 수 있거든요.
네. 음. 네. 좀 더 정보를 꼼꼼히 봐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이제 기술적인 측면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같이 결부가 돼서 이게 전혀 새로운 공법이 제품에 적용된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바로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리서치 방법을 통해서 어떤 공법으로 적용이 됐는지도 충분히 살펴볼 필요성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외관적인 부분까지 이제 좀 살펴봤는데, 실질적으로 디자이너가 알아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또 내부의 구조에 대한 부분들이에요.
네. 네. 아, 그냥 겉이 아니라 안도.
그렇죠. 이제 금형에서 나올 수 있는 구조와 또는 그 내부 공간 구조를 어떻게 합리적으로 설계를 해놓고 또 어떤 방식으로 형합이 되고 그 조립 구조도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설계자만 그 부분을 아는 게 아니라 디자이너도 알고 있어야지 향후에 어떤 제품을 개발할 때 이런 방식이 어떻느냐라고 또 역으로 제안을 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만큼 다양한 지식을 설계자가 습득을 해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열심히 기존의 새로운 제품들에 대해서 연구하고 탐구하고 분석해보고, 그런 과정을 계속 연습을 해보면 수현 씨는 충분히 디자인하는데 어려움 없이 진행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앞으로도 연습 많이 해볼게요.
네. 오늘 수현 씨 고생 많았고요.
네.
다음엔 좀 더 디테일하게 완성도 있는 그런 분석 자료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외관 분석만 해서 그나마 작성을 했는데 그 강사분이 그 내부 구성도 철저하게 분석을 해야 된다고 조언을 해주셔서 앞으로는 내부 외부 둘 다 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야 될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개발 대상 제품의 사용 편의성, 적합성, 조형성을 고려한 최적의 디자인 개발을 위해선 관련 제품군의 외부 구조를 파악하고 비교 평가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개발 대상 제품과 경쟁사 제품의 기능에 따른 구조 기능, 크기, 표면 처리 등을 비교합니다. 그런 후 개발 대상 제품과 경쟁사 제품의 기능 대비 사용 편의성을 비교 분석하는데요. 이미 작성된 경쟁사의 비교 분석표를 참조해 경쟁사의 제품 평가표를 작성합니다. 주 기능, 부기능, 외관 배열 및 위치에 관한 구조물도 자세히 살펴보면 좋습니다. 생산 시 고려되어야 할 기본 요소를 파악하고 숙지하는데요. 이때 기본적인 금형 구조 파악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또 앞으로 디자인 개발 진행 시 사용자 편의성에 부합한 기능 배열과 외관 형태, 최적의 크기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제품의 기본적인 중요 부품의 배치와 크기를 고려한 내부 구조도 이해해야 합니다.